왼쪽 다리 넘어갔어.
오, 리드샥 베이비. 오늘은 뭐해?
오, 오, 와.
대박. 우리 내가 오늘 또 생각해둔 컨텐츠가 있어.
왕국 끼고. 아, 가자.
아, 또 이게 랜덤 지원. 착한 학생 찾기. 초등학생 윤루트와 김블루의 팬인 것처럼 착한 잼민이 찾기.
완전 애기 때 보던 거.
음.
사실 저 김블루 팬이에요.
저 사실 윤루트 안티. <laughs> 어, 말해보자 말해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잼민이 아니지 않아?
안녕, 안녕하세요.
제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요?
마흔다섯
안녕합니까?
마, 마흔다섯이요.
살입니다.
마흔다섯. 아,
아, 이거 한창 젊은 나이죠. 오케이, 체크.
네. 잼민이다, 잼민이. 야, 잼민이 발견했다.
잼민이, 잼민이.
착한 잼민이 발견했다.
어, 잼민이 발견했다. 착한 잼민이. 오케이.
마흔다섯 살 잼민이 발견.
반갑습니다. 아이고, 대충 한 이십 대면 나갈라 했는데 사십 대 해야지.
어, 그러니까 그냥 하자.
이건 해야 돼. 이건 해야 돼.
어.
이건 해야 돼. 어르신 혹시 어디 내리십니까?
어르신.
어, 편한 데 가죠? 아무 데나.
아유, 어르신 편한 대로 가야죠. 젊은 피가 따라가겠습니다.
저희가 따라갈게요.
어, 야스나야 가자.
아유, 어려운 데 가시네.
아, 야스나야.
체크.
아니야, 아니야. 나 전판 치킨 먹고 왔어요.
아, 오케이.
자신,
믿을게요.
야.
고수다, 고수.
자신감이 넘치시는데?
그러니까 야, 삼 번님은 잘하는 느낌이 뭔가 그냥 자신감이 넘치고.
음, 어르신은 어르신 같아, 진짜.
근데 모르겠어. 그냥, 그냥 어르신이야.
<laughs> 진짜 어르신이야.
그냥
혹시 어르신 유튜브 보시나요?
예. 아니요, 안 봅니다.
어, 되게 바쁘게 사시나 봐요.
뭔데?
어르신인데 못 볼 수도 있지, 그.
아니, 아니야. 삼 번님이잖아.
나 어르신 아닙니다.
아, 혹시 삼 번님은 연세가 어찌 되십니까?
봐봐.
서른 살입니다.
어르신.
어르신.
<laughs>
이 사람들이 진짜
아이씨.
죄송합니다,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상처받는다고요.
오케이. 아, 아, 상처받으신다.
어, 인정하신 거예요?
어쩌지?
뭐 어르신이라고 생각하면 어르신이겠죠.
어, 기죽으셨잖아.
아, 제 생각에는
나빴어.
친구들 몇 살입니까?
저는 스물셋 구십칠 년 소띠입니다.
그, 숨 몇 번 쉬면 서른 금방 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앞으로 숨 참고 살겠습니다.
아, 저
어,
네.
유튜브는 왜 물어봤습니까?
제가 유튜버 분들을 좋아해서
방송하시는 분인갑네.
아유, 그 어르신 분들의 팬, 유튜버의 팬입니다.
아니에요.
유튜브, 유튜브 저도 볼 줄 압니다.
볼 줄 아신다잖아. 혹시 그러면 어떤 유튜브 보십니까?
그러면 젊은이라고 불러드릴까요?
젊은이.
젊, 젊은이, 젊은이 좋군, 젊은이.
오케이, 오케이.
친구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아, 저요? 그 젊은이 좋아해서요.
그러지 말아요.
왜요?
그럼 나 에스알 한 자루만 갖다 주세요.
에스알이요? 네?
네.
와, 말 잘 듣는 젊은이.
잠깐,
<laughs> 어르신,
아, 미니 낄까, 에미사 낄까?
요즘 이십 대 핫 트렌드가 미니입니다.
근데 에미사 들고 오셨네.
아, 이런 그 윤루트 팬 친구 하나 있거든요. 그 프로 하는 사람의 팬인데 이분이 오더를 잘해요.
아, 저는 그냥 뭐 가시는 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운전하시는 분 이분도 팬이.
<laughs>
어? 오, 오, 진짜 김블루예요?
저도 김블루 팬입니다.
오.
누군데 그렇게 오오 합니까? 난생 처음 들었어요.
처음 들어보신다잖아 젊은이.
배그 유튜브 보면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팬분님 물어봐 주세요. 오늘 건 언제 올라가는지.
제가 도네로 그 돈에 싸가지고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언제 올라오나.
어, 친구 운전 잘하게 생겼네.
<laughs> 운전 잘하게 생겼대. <laughs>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택시기사예요.
오늘 영상 언제 올라오나요?
어, <laughs> 저 잘 모르겠어. 어르신 별똥별 드십시오.
이쪽이면 어르신.
어르신 발바닥 조심하십시오.
네.
그거 신발도 좀 신고 다니시고 그거 아프실 텐데.
어, 이거
그로자 좋아하시는 분 쓰십시오.
그러자 그러자 내가 좋아하지.
아이 그럼요 그럼요.
다 좋아해 저분은. <laughs> 아까 내 카구팔이 뺏어가놓고.
그러자. 오 탄 다 드립니다.
어르신 그로자로 장거리 연사 각, 오질 각, 죽일 각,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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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대 맞췄어.
어, 나이스 나이스.
오지고 지리고 씻고 뜯고 맛보고 즐.
아. 어. 어, 김블루 팬이 저 죽이려고 했어요 방금.
김블루가 원래 인성이 좀 쓰레기로 유명해요.
마 그러지 마.
김블루 따라한 겁니다. 그 스트리머의 그 팬. 오, 쏜다.
어, 어 쏜다 쏜다.
어, 쏜다.
저 옆집 옆집 이백구십. 옆마을 옆마을.
옆 동네 쓰레기들.
옆 동네 닦으러 갈까요? 한번 닦을까요 어르신? 더러운 놈들.
아, 갑시다.
어르신 저쪽 애들 죽이러 갈까요?
아, 멋쟁이 앞장서 주세요. 어, 아파.
오케이 오케이. 앞장 섭니다. 앞장 섭니다.
아, 나.
연막 까십시오.
갑니다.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문상을 매일 두 명에게 드립니다. 개꿀맛.
어, 잘하는 친구. 김기사 뭐해? 빨리 쏴야지.
빨리와 빨리와.
아, 예, 죄송합니다.
백업 백업.
Triple kill.
Nice.
끝났습니다.
어, 멋쟁이 기사.
이게 다 어르신의 빠른 결정 덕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먼저 빨리빨리 결정해 주시니까 저희가 너무 편합니다 지금.
치킨보다 맛있는 게 죽은 시체지.
저 되게 <laughs> 되게 먹는 거 되게 먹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개잔인한데? 어? 다른 차 다른 차 다른 차 집. 버기 버기.
어, 온다 온다.
오빠한테. 와! 나 아직 치였어요.
어, 어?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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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맞노? 안 돼, 안 돼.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나이스 나이스.
왜 이렇게 많이 와, 여기?
여기 완전 인기.
오. 어, 뭔데, 이거? 옆에 앞에, 이 번.
오, 나이스!
아이, 잘하십니다.
너무 잘해.
아이, 아닙니다. 어르신 덕분이죠.
오,
우리 연막 연막입니다.
그래서 연막탄 뿌려드렸어요.
어, 친구들 겁나 잘하는구만.
바로바로 그냥 듣고 하는 거죠.
어르신이 대신 탱킹 해주셔서 거의 라인하르트였습니다.
몸만 되는 남자.
멋있다, 멋있다. 그 탱킹도 이제 팀의 희생적인 사람이 하는 거거든요.
유튜브 보면은 그 김블루라고 하는 걔는 좀 팀원을 앞세워가지고 몸빵 시킨 다음에 막 잡더라고요.
나쁜 친구구만.
그 전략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laughs>
전략보다는 그냥 팀원을 너무 앞에다가 세우고 그냥 뒤에서 킬만 쏙쏙 빼먹더라고요. 영상 보니까 너무 앞에서 몸쓰는 애가 되게 불쌍하더라고.
아, 이게 더러운 놈. 그 윤루트라는 그 친구는 말이에요. 프로 하다가 힘들어가지고 스트리머 하시는 사람인데 이제는 총도 안 쏩니다. 그거 듣기로는 이제 막 배그에서 레이싱 게임 하고 그런데요. 예, 초심을 잃어가지고.
아, 진짜요?
예.
아니, 프로가 왜 그래?
그럼 이게 프로가 왜 그래? 차 하나 총은 안 쏘고. <laughs>
네, 가시죠 이제.
얼른 가서 정관장 파밍 시켜드려. 뭐해 홍삼 같은 거.
아, 아, 네.
아까 그 유튜브 이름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 김블루인가 뭔가 하는 그, 그 친구 팬입니다 제가.
윤루트인가 뭔가 하는 애는 그 프로 하다가 때려쳐가지고 근성이 별로예요.
예, 걔 근성도 별로고 재미도 없고 인기도 없어. <laughs> 도핑 풀로 하시고요.
이번 핑을 딱 어르신 뒤에 버기 타고 오세요.
저 마을 뚫는 거예요. 오른쪽 집부터 먹을 거예요.
앞에 집에, 네, 여기 집에 보고 먹을게요.
어어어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도망가는 것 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르신.
나이스.
<laughs> 우리가 다 했는데. 어르신 나이스.
연막탄, 연막탄.
아, 나이스. 어르신들 백업 좋아요.
어, 어, 아파.
어? 제가 살리, 내가 살리, 내가 살릴게.
미안합니다.
아, 아닙니다. 쟤는 어차피 저, 저 자기장에 꾸이 됐을 겁니다.
네, 지금.
어, 뭐야?
어,
어어어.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어,
어이구, 어르신.
아이고, 어르신.
어르신 죽었다.
아이고, 옆, 옆 가게 맞았네. 아이고.
밀밭이네. 오른쪽 각 처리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려워졌는데? 쟤도 이미 자리 잡는데? 우리도 자리 잡아야겠는데, 이렇게 되면?
여보세요?
예, 어르신.
몰라, 나,
아, 전화, 전화하고 계시네.
그 앞에 있는 거
아, 전화를, 마이크를.
마페 안 하는데.
우리 앞으로 이렇게 연막, 차, 차.
어, 잘한다.
오,
어?
어르신 나이스.
어르신, 나이스.
차 끌고 그럼 하나씩 붙겠습니다.
어,
어?
어르신 타세요.
어,
어르신 살 수 있, 살릴 수 있습니다.
안 되겠다.
아니, 살릴 수 있어요. 어르신 포기하지 마세요.
근데,
기사야, 나 근데.
아, 자기장이 뭐야. 어, 일라, 일라, 일라.
아이고, 너무 자리가 좋아가지고.
둘 다 다운되면 어떡해.
네. 와, 감자 오지네. 일 대 삼 대 이 대 일이다.
똑같아.
거기 왼쪽 아래.
왼쪽, 그, 여기 바로.
와, 나이스.
와,
아, 까비.
아, 잘했다. 잘한다.
까비.
와,
까비.
삼 등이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르신.
수고하셨습니다, 어르신.
제가 유튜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감사해요?
우리 김블루님 많이 사랑해줘서 감사합니다. 다 큰 잼민이 찾기 성공.
성공은 아니지.
잼민이를 찾아야지 뭐야.
그러니까 아니. 아, 근데 이게 맞긴 해.
<laughs>